이 밤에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18장 19절에서 30절 말씀인데요. 우리 24절에서 30절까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18장 24절에서 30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8장 24절에서 30절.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풍족한 땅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이 좋은 땅인 것은 맞는데 최고로 좋은 땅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한 6년 전에 이스라엘을 성지순례를 간 적이 있는데 약 보름 동안 이스라엘이 여러분 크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경상도만 합니다. 그래서 보름 동안 이스라엘 전역을 이렇게 돌아다녀 봤습니다. 이스라엘을 돌아본 저의 결론은 가나안 땅이 좋은 땅인 것은 맞는데 아무래도 한국이 가나안 땅보다는 더 풍요로운 땅인 것 같다. 이게 저의 결론입니다. 한국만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 바로 밑에 이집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집트도 가나안 땅보다 좋은 땅입니다. 왜냐하면 이집트에는 나일강이 있는데 이 나일강 때문에 가뭄이 오더라도 언제나 물을 얻을 수 있는 매우 기름진 땅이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가나안 땅의 오른쪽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지역도 굉장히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이 지역에는 유프라테스강, 티그리스강, 이 큰 두 강이 흐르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엄청난 문명을 이룰 수 있는 매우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 것은 단순히 그 땅이 가장 풍요로운 땅이었기 때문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가나안 땅이 풍요로운 땅이었지만 그 땅에 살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은 매우 부패한 족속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섬기던 우상들은 모두 음란하고 잔인한 우상들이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은 그 우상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사람의 입으로는 차마 담을 수 없는 온갖 음란하고 잔인한 일들을 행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부패했는지는 창세기에 기록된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받는 이야기를 보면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신 것은 1차적으로 이러한 악행을 행한 가나안 족속들을 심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 주변에 있는 족속들과는 평화 조약을 맺어도 괜찮지만 그 가나안 땅 안에 사는 그 가나안 족속들과는 절대 평화 조약도 맺지 말고 반드시 그들을 모두 진멸하고 가나안 땅에서 몰아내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정복 전쟁이 단순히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 아니라 가나안 족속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러한 명령은 앞으로 가나안 땅에 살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경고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18장 27절 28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하나님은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 살던 가나안 족속들과 같이 똑같이 죄악들을 범하게 된다면 그들 역시 가나안 땅에서 쫓아내시겠다라고 경고하고 계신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죄와 악을 얼마나 미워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고 동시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특별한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이유는 그들을 하나님의 공의롭고 선하신 뜻에 따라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들로 만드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은 신약시대에 살아가는 우리와 같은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메시지죠. 바울은 디도서 2장 14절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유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자녀 삼아 주신 것은 우리가 더 이상 이 세상의 악하고 부패한 문화와 관습에 붙잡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어둠에서 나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밝은 빛 가운데서 의롭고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은요, 죄를 미워해야 되고요, 또 죄를 지을 때마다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슬퍼해야 합니다. 동일한 죄악들에서 여전히 벗어나고 있지 못하는 자신을 보면서 애통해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절대로 죄악을 합리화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이러한 이러한 기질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나의 가정과 자라온 환경은 이렇게 안 좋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죄를 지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 라는 식으로 자신이 짓고 있는 죄를 끊임없이 합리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까지 함께 살펴본 히브리서의 기자는 죄와 싸우고 있는 성도를 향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였다. 죄와 싸운 것은 아는데 너희가 정말 열심히 싸우지는 않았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들은 죄와 싸우되 여러분 피 흘리기까지 열심히 싸워야 합니다. 물론 이 싸움은요, 우리들의 힘만으로는 이길 수가 없는 싸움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전신 갑주를 입고 죄의 정욕과 악한 영들과 싸우라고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들의 모든 불화살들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이십니까? 이것이 이러한 영적인 전신갑주를 사용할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악한 정욕과 악한 영들의 시험에서 이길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잘 많이 들어보신 말씀이시죠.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뒤로 물러가는 자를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가나안 땅을 더 이상 죄악과 부패가 가득한 땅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넘치는 땅으로 변화시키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선한 싸움을 싸워 승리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전신갑주를 입고 피 흘리기까지 싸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제사장과 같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와 백성과 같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마지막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나눈 말씀을 가지고 잠시 묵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치열하게 싸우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내 안에 있는 죄악들을 미워하게 하시고 그 죄악들과의 싸움을 결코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전신갑주를 입고 믿음의 싸움을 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생각나는 죄악이 여러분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있다면 그 죄악과 싸워 승리케 해달라고, 이기게 해달라고 간절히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